같아요. 점수가. 자, 1번 보죠. 자, 금융에 대한 문제가 나오면 우리 일상적인 상식적인 내용과도 연관지어서 문제를 풀어내면 돼요. 첫 번째, 금융은 부동산 금융이래요. 자, 부동산과 관련된 금융은 부동산을 운용 대상으로, 부동산을 대상으로 해서, 뭐 이건 중요한 단어가 아니고 부동산을 이용으로 해서, 이용 대상으로 자본을 조달하는 과정이라 할 수 있다. 맞겠죠? 자본을 조달한다, 자금을 조달한다. 주택금융은 자, 주택에 대한 금융이래요. 부동산 중에 주택을 관련된 금융에는 주택 자금 조성, 자가주택 공급 확대, 주거 안정 등의 기능이 있겠죠. 주택에 따른 돈을 빌려주는 대출을 얘기하는 거예요. 주택담보대출이 일어나면 이런 거에 영향을 줄 수 있더라. 자, 3번에 주택저당대출에, 이걸 다른 말로 주택담보대출이라 그래요. 주택저당대출, 주택담보대출. 기준인 담보인정비율과 LTV라 하죠. DTI가 변경되면 주택 수요가 변할 수 있어요. 그렇죠? 얘가 상향 조정되면 대출금을 많이 빌려주니까 주택 수요가 증가할 거고, 얘가 하향 조정되면 대출금을 조금 빌려주니까 주택 수요가 감소하겠죠. 4번에 주택개발금융. 여기서 이제 이 단어 중요한 단어예요. 개발이라고 나왔어요. 공급자 금융이다, 소비자 금융이다. 공급자 금융을 얘기해야죠. 그러면 건축 대부 개발업자가 건축하는데 돈을 빌리는 거, 이런 말이 나와야 되는데, 주택을 구입하려는 사람이 소비자죠. 주택을 담보로 제공하고 자금을 제공받는 것은 이건 주택개발금융이 아니라 주택 소비금융. 대표적인 예가 주택담보대출 이런 게 있는 거죠. 4번이 틀렸어요. 부동산 거래 활성화를 통해서 부동산 개발 및 건설 활동을 촉진시키는 기능도 있겠죠. 부동산 금융에 대해서. 뭐 이건 나머지는 다 좋은 얘기고. 자, 이렇게 이런 지문 속에 이 단어가 이제 답이 되는 답으로 많이 출제되는 거예요. 주택개발금융이다, 주택소비금융이다. 자, 두 번째 부채금융은 뭐냐? 자, 그러면 지분금융을 빼야죠. 지분금융은 리조신 공사펀드라 그랬어요. 자, 그러면 리는 없고 조인트 벤처가 있죠. 지분금융 빼고 신자 syndicate가 있네요. Syndicate 빼고 공사, 공모 사모에 의한 증자 얘도 빼고, 그 다음에 부동산 펀드는 없네요. 그럼 답은 니은, 디귿 두 가지가 부채금융이에요.
자, 3번에 대출과 관련해서 LTV가 클수록 대출 가능 금액이 커진다. 맞죠? 차입자의 소득에 대한 대출 기준은 뭐다? DTI. 부동산 가격 기준인 것은 LTV. 자, 저당 비율은 뭐랑 똑같을까요? 부채 비율과 똑같아요? 아니죠. 부채 비율 뺀 나머지랑 똑같은 거죠. 대부 비율, LTV, 담보 인정 비율, 차입 비율, 융자 비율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대부 비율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건 절대로 부채 비율과 같다, 다르다? 다르다. 부채 비율을 말하는 것은 아니다. 자, 그러면 저당 비율은 가격에 대한 대부액 비율을 말한다. 맞아요? 대부 비율은 총투자액에 대한 대부액 또는 가격에 대한 대부액. 맞죠? 자, 이렇게 우리 지문에 나오는 거예요. 얘는 대부 비율을 얘기하는 거니까. 4번에 부채 비율 나왔어요. 부채 비율은 뭐다? 내 돈분의 남의 돈. 그럼 뭐라고 해야 돼요? 지분에 대한 타인 자본, 지분에 대한 부채, 이런 말 나와야죠. 자, 그러면 자기 자본을 타인 자본으로 나눈 값이다? 아니죠. 자기 자본에 대한 타인 자본 비율이다, 이렇게 나와야죠. 자, 뭘 뭐로 나눈 거예요? 타인 자본을 자기 자본으로 나눠야 돼요. 자기 자본에 대한 타인 자본, 내 돈분의 남의 돈이니까. 자, 이런 지문을 찾아내야 돼요. 자, 5번의 대부 비율은 LTV를 대부 비율이라 그래요. LTV, 대부 비율, 저당 비율 여러 가지 같은 말이 있는데 부채 비율은 이라 하지는 않죠. 주택의 담보가치, 가격을 중심으로 대출액을 산정한다. 맞아요? 맞죠? 자, 틀린 건 4번. 자, 4번에 대부 비율이 60%일 때 부채 비율이 얼마냐라고 물어봤어요. 자, 대부 비율 LTV가 60일 때, 자, 60이면 0.6이고 여기에 총 투자액에 대한 대부액 비율을 얘기하는데 0.6이니까 얘가 100이라 할 때 얼마? 60인 거죠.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0.6 이렇게 나오죠. 그럼 이걸 통해서 지분 내 돈은 얼마다? 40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부채 비율은 내 돈분의 남의 돈이니까 40분의 60 하면 1.5, 그러면 150%. 답은 150% 되겠네요.
맞았어요? 자, 5번에 저당 대출을 설명한 것이다. 틀린 것은, 자, 대출기간은 시장 이자율 변동에 따른 위험을, 자, 시장에 나타나는 어떤 위험을 피하기 위해서 어떤 대출을 선호한다? 변동금리 대출을 선호한다. 이렇게 나와야 돼요. 대출자가 유리한 건 변동금리니까 위험 발생을 차입자에게 떠넘기기 위해서 변동금리를 선호한다. 1번이 틀렸고, 자, 2번부터 보죠. 변동금리 대출은 사전에 약정한 방법으로 일정한 기간마다 대출금리를 조정하죠. 대출금리를 올리겠죠. 뭐가 변해서? 어떤 금리가 변해서? 기준금리, 코픽스라는 기준금리가 변해서 금리가 변할 수 있더라. 3번에 고정금리 대출은 대출계약 당시에 약정한 금리로 초기부터 만기까지 원리금을 상환하는 방식이죠. 중간에 금리가 변하는 게 아니라. 자, 4번에 보죠. 시장 이자율이 대출 이자율보다 낮다면 이라고 나왔어요. 자, 대출금리는 약정금리라고도 하고 내가 대출받은 금리라 그랬어요. 내가 5%로 빌렸는데 시장 상황이 3%다. 그럼 나는 가만히 있는다, 갈아탄다? 갈아타는 거죠. 그럼 일찍 갚아서 갈아타겠죠. 자, 그러면 낮아지면 고정금리 대출 차입자는 조기 상환하려 한다. 맞아요? 조기 상환하려 하더라. 그래서 갈아타려고 하더라. 자, 시장 이자율이 약정 이자율보다 높다면, 자, 시장이 약정보다 높대요. 얘가 5%고 내가 3%래요. 그럼 나는 싸게 빌린 거죠. 그러면 차입자는 가만히 있으면 되겠죠. 대출자는 어때요? 수익성이 어떠신다? 악화된다죠. 지금 빌리면 5% 받을 수 있는데 예전에 3%로 빌려줘서 2%만큼을 못 받는다. 이걸 수익성이 악화된다 이렇게 얘기하죠. 자, 항상 우리 시험에 자주 나오는 지문이에요. 대출자는 뭘 선호한다? 변동금리 대출을 선호한다. 자, 6번에 초기에는 적게 부담하고 시간의 지남에 따라서 늘려가는 방식은 뭐다? 점증식 또는 채증식이라 그러고 2번이고, 7번에 자, 7번이 가장 오늘 어려웠던 문제 같은데 보죠. 자, 대출기간 초기에 원금 균등의, 다 읽을 필요 없어요. 원금 균등의 원리금이 원리금 균등의 원리금보다 많다. 맞아요? 원금이 가장 많죠. 첫 번째 이렇게 했을 때 얘가 원리금. 오늘 배운 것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이에요. 일정한 것은 원리금.
원리금 균등이고 이렇게 내려오는 것이 원금 균등이죠. 올라가는 것은 점증식이고. 자, 두 번째, 차입자에게 원금 균등 방식이 원리금 균등 방식으로 대출해 주는 것보다 원금 회수 측면에서 안전하다. 맞아요? 원금이 더 원금을 빨리 회수할 수 있죠. 원리금도 많이 내고 원금도 초기에 많이 내니까 맞아요. 세 번째, 원리금 균등은 원금 균등 방식에 비해 초기에 상환한 원금이 작다. 맞아요? 누가 처음에 원금을 많이 내요? 원금 방식이 많이 내니까 원리금 방식은 얘보다 원금을 적게 낸다. 맞죠? 4번에 원리금 균등 방식과 원금 균등 방식의 첫 회 상환하는 이자는 어떻다? 똑같다. 맞죠? 자, 중도 상환 시 차입자가 상환해야 되는 잔금은, 자, 잔금은 항상 누가 작다? 원금 방식이 가장 작다. 원금 방식이에요. 그래서 원리금 방식이, 원리금 균등 방식이 원금 균등 방식보다 적다가 아니라 크다. 이렇게 나와야죠. 가장 작은 건 원금 균등 방식에 5번이 틀렸어요. 자, 7번 문제 같은 경우는 이게 지문을 하나씩 해석하는 것이 좀 까다로워요. 그래서 긴 단어를 이걸 줄여서 원금 방식이라 하든지 원금 균등이라 하든지 하여간 짧게 읽으면서 뭐가 뭐보다 큰지 뭐가 뭐보다 작은지 이 비교를 잘해야 돼요. 8번에 2회차에 내야 될 원리금은 이라고 물어봤어요. 자, 근데 문제에서 원금 균등 방식으로 라고 나왔어요. 자, 그럼 첫 번째 뭘 구한다? 원금을 구한다. 지금 2회차를 구하려 그래요. 2회차를 구할 때, 자, 원금은 얼마를 빌렸다? 2억을 빌렸는데 몇 년 동안? 20년 동안. 자, 그러면 공 6개 떼어버리죠. 200이라 쓰고 20년이라 하면 얼마? 10 이렇게 나오죠. 이제 마음속에만 1000만 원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10원씩 원금을 낼 거고. 자, 두 번째, 이자는 잔금 곱하기 이자율인데, 자, 2회차니까 몇 번 갚았어요? 한 번 갚았죠? 그럼 10원을 갚았네요. 얼마에서? 200원에서. 이걸 우리가 200원으로 봤으니까 200원에서 10원 갚았어요. 그럼 얼마 남았어요? 190원 남았고 이자율이 얼마? 0.1. 얼마 그러면? 얼마? 19 이렇게 나오겠네요. 마음속에만 1900만 원. 자, 그럼 세 번째 원리금은 얼마다? 두 개 더하니까 29. 그러면 2900만 원. 3번이 되겠네요.
자, 첫 번째 원금 구하고 이자. 자, 잔금을 구하는 게 문제인 거예요. 2회차니까 한 번 갚은 거예요. 한 번. 한 번 10원을 갚았어요. 우리 공 6개 떼어보고 본 거예요. 2억이니까 200원에서 10원 갚았으니까 190원이 잔금이더라. 자, 9번에 2차 시장과 관련이 없는 거. 그럼 몇 차 시장 찾으라는 거예요? 1차 찾으라는 거죠. 1차는 대출 시장. 그 다음에 저당 채권이 형성되는 시장. 그 다음에 누구와 누가 있다? 차입자와 은행으로 이루어진 시장. 이렇게 세 가지 얘기예요. 자, 쭉 보고 대출 시장은 몇 차? 1차. 2차와 관련 없는 거죠. 2번. 자, 10번에 8천만 원에 대출이 있대요. 기존에. 자, 그리고 문제를 보니까 추가라는 말이 나오면 기존에 대출이 있다는 얘기예요. 마지막에 답 구할 때 좀 신경을 써야 되고. 자, 그럴 때 최대 대출 금액이 얼마냐? 자, 그럼 보죠. LTV는 뭐하고 관련돼 있다? 부동산 가격. 자, 그러면 가격과 얘를 이렇게 곱해야죠. 자, 공 6개 떼어버려요. 그럼 400에다가 0.7을 곱하면 얼마? 280. 마음속에 2억 8천만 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요. 자, 두 번째. DTI는 뭐와 관련돼 있다? 소득이죠. 공 6개 떼어버리고 40에다가 0.5를 곱하면 얼마? 20. 자, 이걸 끝이 아니라 뭘 나눠야 된다? 저당상수가 0.1로 나눠야죠. 즉 연소득 곱하고 DTI를 곱하고 나누기 저당상수니까 200. 자, 그러면 최대 대출 금액은 얼마? 이게 아니라 2억 200만 2억이죠. 200이라고 하는 거. 근데 기존에 얼마가 있대요? 8천만 원, 80원이 있대요. 그럼 이걸 빼면 얼마 빌릴 수 있다? 1억 2천 120원, 1억 2천, 1억 2천만 원 최대 빌릴 수 있는 거예요. 자, 오늘 여기까지고 역시나 우리 수업이 한 번 남았지만 마지막 끝까지 다 배우지 못할 거고, 특히 이제 감정평가 내용은 어려워요. 내용이 지금까지 배웠던 생소한 단어도 이제 막 갑자기 막 튀어나와요. 감정평가에 대해서는 기본만 배울 거고, 개발론도 아주 뭐 가장 쉬운 단원이 개발론이에요. 다음 시간 마무리해서 입문과정은 끝낼 거고, 자, 그리고 우리 목표는 1일 테스트죠. 1일 테스트. 1일 테스트를 완벽히 다 이해하는 게 목표예요. 입문과정 때 그 문제를 다 풀 수 있게 집에 가서 공부 좀 하시고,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